국회의장을 지금 다음 차기에 하겠다고 지금 그 지금 소문이 떠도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세보니까 여덟 명 정도 되고 열 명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추미애, 조정식 두 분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
예, 실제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음, 뭐 우원식, 정성호, 김태년 등등.
다 오선이네요. 윤호중 의원도 있지 않습니까? 있고.
어, 제가 퐁당퐁당 안 했으면 육선이죠.
<laughs> 아, 민주당에서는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층의 다음 관심사항 중에 하나는 국회의장을 누가 하느냐인데 국회의장이 선출되는 방식에 대해서 아, 이건 불합리하다라고 문제 제기한 게 있잖아요. 문제 하신 게.
그러니까 어느 사회든 음, 전례라는 게 있어요.
예.
근데 정치권에도 전례라는 게 있는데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 보통 국회의장 후보 같은 경우는 두 명 정도가 이제 당내 경선을 하는데 지금 제가 세보니까 여덟 명 정도 되고 열 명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예. 예. 국회의장을 지금 다음 차기에 하겠다고 지금 그 지금 소문이 떠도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제도 저한테 전화를 누가 했더라고요.
추미애, 조정식 두 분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 그분들 제외하고도 그럼 오선에서도 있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전화 받은 사람이 오선이에요. 그, 그래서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일곱, 여덟 명이 국회의장을 두고 경선하거나 한 적은 없잖아요.
없어요. 이게 전례가 없는 일이죠.
예.
그러니까 이 법도 그렇지만 당헌 당규 같은 경우도 보통의 경우 이런 이런 경우를 이제 상정해서 만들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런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결선 투표, 과반 득표로 뽑잖아요.
규정이 없구나. 어. 예.
근데 국회의장, 부의장 경선은 그게 없어요. 전례가 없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여덟 명이 표가 쫙 갈려가지고 뭐 한, 뭐 한 이삼십 석으로 될 수도 있다는 얘기네?
그래서 그러니까 한 명이 한 삼십 확보하면 그분이 삼십 표를 얻어가지고 삼백 명을 대표하는 국회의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어, 그 불합리하네.
이거는 대표성의 문제가 있다.
어, 그러니까 그 이런 규정이 없었던 이유는 과거에는 최고 선수 한두 명이 뭐 나이나 기타 관례에 따라서 그냥 결정됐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 따지면 두 명인데 지금은 그 아래 선수들도 나도 이번에 국회의장 해볼까 하는 사람이 여러 명 있다는 거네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렇죠.
어,
지금 저요, 저요 하고 지금 엄청 나서고 있어요.
어, 예, 야, 이거.
그래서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미비된 당규를 고치자. 그래서 내일 당무위에서 고칠 예정입니다.
어, 어, 그건 고쳐야 되겠네요.
네.
최소한 과정을 거쳐서 과반의 지지를 얻는 사람이 돼야 된, 된다.
그렇습니다. 예.
그럼
그런데 이제 항간에서는 이게 이제 개인의 유불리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걸 생각하지 않고 아직 후보가 누군지 정식으로 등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 하는 게 맞겠다.
어. 그러면은 조정식 전 사무총장, 추미애 전 장관, 그 외에 뭐 누가 지금 거론되는 겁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음 뭐 우원식, 정성호, 김태년 등등.
다 오선이네요. 오선으로 따지면은 윤호중 의원도 있지 않습니까? 안규백 의원도 있고.
어, 제가 퐁당퐁당 안 했으면 육선이죠.
<laughs> 아, 박지원 당선자, 정동영 당선자 오선이네.
거기도 오선이죠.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오선을 모아놓으면 일곱 명 된다.
그것도 제 뇌피셜인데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laughs> 야, 이거 전례 없는, 이거 언제 뽑는 겁니까?
<laughs> 어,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고요. 원내대표 선거가 이제 오월 삼일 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이후에 하는데 대개의 경우 오월 삼십일 날 개원식을 하고 한 일주일 안에 이제 뽑는데 지금 이제 국회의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유월 초에 하겠네, 그러면.
그래서 그러면 첫 번째 본회의에서 최고령자, 그러니까 임시의장을 맡습니다.
예.
그 사회를 보고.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뽑아요. 그러면 민주당에서 경선으로 뽑힌 사람을 대부분 다 찍어주게 돼 있어요.
그렇죠.
어, 그리고 나서 그렇습니다.
어차피 과반수니까, 예.
그리고 임시의장이 사위권은 이제 정식 의장에게 넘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원구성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